저는 리움미술관에서 도자기 담당 학예연구원으로 근무하고 있고, 이번에 조선의 백자 군자지향이라는 단행본을 출간한 저자 이준광입니다. 여러 가지 요인이 있을 것 같은데요. 고미술은 아시다시피 뭐 새로운 작품을 만들어서 신작으로 공개할 수 있는 성격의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관람객들을 많이 모을 수 있는 요소들을 좀 생각해 봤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뭐 국보 보물로 지정되어 있는 우리 조선백자 명품들을 모아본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한 번도 공개되지 않았던 우리 조선백자의 명품을 또 한번 보여드린다. 그리고 세 번째는 해외에 우리는 조선백자 좋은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그 나라에 가면은 전시가 있다면 볼 수 있지만 아무래도 보기가 국내에 있는 것보다 어려우니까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대여해서 한 자리에 놓는다. 이런 세 가지 전략을 수립을 했고, 거기에 뭐 특별한 연출들이 가미되면서 이 작품들이 가지고 있는 가치가 배가 됐던 것 같습니다. 관람객분들이 제일 좋아하시는 작품은 요즘 뭐 트렌드라고 해야 할까요? 어, 역시 달 항아리에 대한 관심이 많으셨는데요. 어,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의 국보가 세 점 있습니다. 달항아리 중에요. 그 중에 한 점이 전시되었는데 워낙 형태도 좋고 약간의 얼룩이 있어서 마치 이름처럼 달을 보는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어두운 전시장 제일 한켠에 한가운데 자리하면서 전시장을 꽉 잡아주는 역할을 했는데요. 많은 관람객들이 관심을 많이 주셨습니다. 철화백자 추천드리고 싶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양쪽이 평평한 편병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백자 철화 매화문 편병은 십칠 세기 때 만들어진 작품인데요. 파란색 그 청화 안료가 아니라 갈색 빛이 나는 철 안료를 가지고 그림을 그렸습니다. 보통 편병이라고 하면 양 측면이 서로 다른 면을 보고 있다 보니까 한쪽에는 다른 그림, 또 반대쪽엔 또 다른 그림, 서로 다른 그림이 들어가게 되는데, 이 편병은 좀 파격적으로요. 뒤에서부터 나무 등걸이 시작돼서 어깨를 타고 앞쪽 면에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조선이 가장 어려웠던 십칠 세기 때 대체 안료인 철 안료를 가지고 그려냈던 작품이거든요. 그러니까 조선이 어려운 시기에 만들어낸 작품, 그리고 그려진 그림도 아주 추울 때 피는 매화, 이런 거기 때문에 아, 조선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도 무언가 희망적인 메시지를 담고 그림을 그린 게 아닌가.
특히 고미술 같은 경우는 길게 해도 석 달 정도, 작품의 이제 보존을 위해서 석 달 이상 하는 것은 무리입니다. 도자기 같은 경우는 좀 더 오래 할 수 있지만 여러 행정적인 문제도 있고 해서 석 달을 보통 운영하게 되는데요. 석 달 동안 가능한 많은 분들이 보시면 당연히 좋을 텐데, 어, 전시가 끝나고 나면 그런 전시가 있었다는 기록만 남을 뿐이지 않습니까? 다행히 도록이 있어서 지면을 통해서 전할 수는 있었는데요. 이건 단행본을 통해서 좀 편안하게 저와 함께 관람객분들이 전시장에서 저의 이야기를 듣는 그런 컨셉으로 만들어 두면, 음, 비록 전시는 끝났지만 계속해서 전시가 유효한 상황으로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관람객들이 전시장에서 전시를 봤을 때 장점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전시 플러스 연출이 더해지면서 좀 환상적인 분위기까지 느끼실 수 있다는 게 장점인데요. 단점이 있다면 기획자의 메시지를 일부러 찾아봐야 한다거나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가이드 이런 걸 통해서 들으실 수밖에 없다는 또 단점도 있죠. 하지만 책은 또 반대입니다. 현장감이 없다 보니까 연출 이런 것들은 느끼실 수 없지만 전시 때 전하지 못했던 많은 메시지들을 잘 정돈해서 전달 드릴 수 있겠다. 아, 달항아리가 확실히 요즘에 인기가 많습니다. 저희가 어, 연구하는 입장이니까 학자나 연구자의 시선에서 보면 아, 우리 달항아리가 인기가 많아서 참 좋다. 그런데 학술적으로는 좀 과대평가됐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관찰자 입장에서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을까 좀 봤어요. 그러면은 열 분이 계시면 다 서로 다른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는 이 풍성함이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대다수이고요. 또 하나는 반대로 좀 이질감 있는 모양들, 그러니까 보는 곳에 따라서 서로 모양이 달라지는 그런 모습에서 재미를 느끼시는 분도 있고요. 또 문양이 없이 깨끗한 조금의 흠이 있어서 좀 정겨운 느낌 이런 것도 받으시는 것 같고요. 저도 뉴스에서 봤습니다만은 이런 풍성함 때문에 아마 이런 것들이 복을 부른다는 새로운 의미가, 현대적 의미가 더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현대에 생겨난 재미난 문화적인 현상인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확실히 달항아리가 뭐 종이로 치면 백지 같은 것이라서 여기에 다양한 것들을 담을 수 있어서 어, 인기가 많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역시 뭐 이름에 백자라고 되어 있으니까 역시 새하얀 아무 장식이나 다른 색깔이 없는 순백자가 제일 처음 머리에 떠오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무려 오백 년 동안 쓴 그릇이기 때문에 그 종류가 다양한 게 당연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 종류를 나누는 방식도 많을 수 있습니다. 저는 백자를 장식하는 안료의 색깔에 따라서 구별을 해본 겁니다. 제일 고급스러운 게 코발트, 청화라고 하는데 파란빛을 내거든요. 그래서 파란빛의 안료로 장식한 백자, 그 다음에 구리는 좀 빨간 빛을 내고 철은 갈색 빛을 냅니다. 이걸 합쳐서 빨간색과 갈색 빛을 내는 백자, 그리고 아무 안료를 쓰지 않은 새하얀 순백자, 이렇게 제가 종류를 어, 나눠봤고요. 오백 년 동안 만든 거를 세 종류로 나눈다는 거는 좀 범위가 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종류들을 다시 경기도 광주라고 하는 중앙에서 만든 백자, 그리고 한반도 전역에서 만든 지방에서 만든 백자, 이렇게 해서 보조적으로 나눠서 분류를 가져봤습니다. 이 조선은 확실히 신분 그리고 이 계급을 분명히 하는 사회였습니다. 그것들을 시각적으로 나타내는데 필요했던 것이 잘 만들어진 백자였던 것이죠. 초반에는 고려청자의 여운이 남아있는 백자 이런 것들을 만들기도 했지만 기술이 어느 정도 발전하면서 왕실에서는 지방에서 만든 분청사기나 백자 이런 수준이 아니라 일반 백성과는 확연히 다른 이 권위를 나타낼 수 있는 새하얗고 정제된 백자를 만들고 싶었고 만들 수 있게 됐습니다. 그게 바로 서울 가까이 있는 경기도 광주에서 만든 것이고요. 왕실 전용으로 삼았습니다. 여기서 만든 백자들은 대칭이 분명하고 흙 자체도 깨끗하고, 그래서 다른 지방에서 만든 그릇들과는 완전히 별격의 도자기를 만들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것들로 왕과 지배계층 그리고 백성, 서열을 시각적으로 보여주려고 했던 것이고요. 그러니까 백자에는 조선이 나아갈 길, 깨끗하고 바르고 대칭되고 조선 왕조의 격을 보여주고 싶었던 것이었기 때문에 이 기준은 조선 말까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다만 시대에 따라서 조금 수준이 달라질 뿐이지 이 가치는 오백 년 내내 지속됩니다. 조선이 공궁했던 시기는 임진왜란, 병자호란, 그리고 큰 기근이 있었던 십칠 세기도 꼽을 수 있겠고 국운이 쇠해가던 뭐 십구 세기도 꼽을 수 있겠지만 역시 가장 힘들었던 시기는 십칠 세기입니다. 이 시기에는 또 명청 교체기가 겹치면서 중국으로부터 수입해오던 청화 안료의 수급 원활하지가 못했죠. 그 대체 안료라고 할 수 있는 철 안료가 본격적으로 제일 면에 나선 시기인데요. 왕실에서 사용하는 도자기에도 이 철 안료를 사용해서 그림을 그렸고, 지방 백자에서도 똑같은 안료를 사용해서 좀 우스꽝스럽고 재미난 새로운 세계를 만들었는데요. 재밌는 게 대체 안료를 쓰면 이전에 고급 안료를 쓸 때보다 작품 수준이 저하됐다, 이렇게 봐야지 정상적일 텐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의외로 이전에 보여주지 못했던 새로운 예술 세계를 보여주게 된 거죠. 왕실은 왕실대로, 또 지방 백성들은 백성대로 새로운 영역을 창조했습니다. 공궁했던 시기의 도자기를 본다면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있는 살림에서 최선의 결과물을 냈구나, 이런 걸 볼 수가 있어서 의미가 굉장히 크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용이 있습니다. 사실 이 용은 아시다시피 군왕의 상징이라서 감히 지방 사람들이 마음대로 쓸 수 있는 존재는 아니었는데요. 그래서 왕실에서도 엄숙하게 용을 그리고 그 발가락 개수도 정확하게 지켜야 하고, 지방에 가서 용이 어떻게 변하냐 하면 마치 뭐 지렁이처럼 변하기도 하고요. 발가락이 없어져요. 그냥 하늘을 날고 있습니다. 도자기마다 조금 차이는 있지만 용의 표현이 점점 점점 추상화돼서 눈도 없어지기도 하고 몸체만 남아있기도 하고 또 전혀 다른 생물이 탄생하기도 합니다. 다리가 달린 물고기가 나온다든지 이렇게 재밌는 작품들이 또 탄생할 수 있을까? 창의적이고 자유분방한 작품들이 나타나서 요즘 사람들에게 아주 어필할 수 있는 좋은 작품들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백자의 색깔을 하얀색 이렇게 정의할 수는 있겠지만 하얀색 아래서도 다양한 스펙트럼이 있습니다. 겨울 아침에 눈이 쌓였을 때 이제 해가 뜬 반짝반짝 빛나고 깨끗한 그 눈의 하얀 빛이 있지 않습니까? 그 설백색을 닮은 어, 백자가 있습니다. 우유의 하얀 빛깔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건 좀 뽀얀 색깔이 나죠. 이런 것들은 이제 우유의 하얀색과 닮았다라고 해서 유백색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텐데, 유약에 철분이 좀 들어가면 푸르스름한 빛이 감돌기도 하거든요. 청색빛이 좀 감도는 백색이다 이렇게 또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어, 경기도 광주에서 만들어졌어도 시대에 따라 조금씩 다른 색깔을 보입니다. 지방에서 만든 백자들은 조금 흙이 깨끗하지 못하고 또 굽는 방식에 좀 차이가 있을 수 있다 보니까 다양한 색깔이 나는데, 대표적으로는 미색 이라고 해서 상아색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빛깔이 나는데요. 중앙에서 만든 백자보다는 좀 탁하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현대적인 시각으로 봤을 때는 아주 정이 가고 따뜻한 느낌이 드는 또 그런 차원의 지방 백자 색깔이 또 존재합니다. 십구 세기에 중국이나 일본, 해외의 도자기들의 영향을 받아서 변화한 백자들이 있습니다. 중국, 일본 도자기 생각하시면 울긋불긋 예쁜 도자기들 쉽게 떠올리실 수 있을 거예요. 칼라풀한 도자기들이죠. 근데 우리나라 백자는 그다지 칼라풀한 걸 떠올리기 어려울 겁니다. 그렇게 변화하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그렇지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안료, 아까 말씀드린 대로 파란색, 갈색, 빨간색 요 세 가지 안료를 적절히 사용해서 조선시대 당시의 감각으로는 굉장히 파격적이고 요즘 말로 힙한 도자기들을 만들었죠. 그러니까 점잖은 가운데서도 지키고 싶은 것을 지키면서 변화를 추구했던 조선 사람들의 점잖은 혁신 뭐 이런 것들을 느낄 수가 있어서 저는 십구 세기 채색 도자기가 힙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군자를 백자에 한번 씌워본다, 이런 게 이 전시의 새로운 시도이면서 도전이었는데요. 조선시대 사람들은 유교를 배우면서 살았던 사람들이고, 유교 안에서의 가르침은 참된 인간이 되는 가르침과 수행의 연속이었지 않습니까? 유교에서 말할 때 아주 이상적인 인간으로 꼽는 인간상이 군자입니다. 우리가 보통 아, 저 사람 참 그 사람 됨됨이가 군자 같아, 그때의 군자라고 보시면 될 텐데요. 조선시대 사람들이 늘 군자를 닮고자 공부하고 행동을 했는데 오백 년 동안 썼던 백자의 그런 이상들이 담기지 않았을까? 늘 수행하는 사람으로서의 모습이 도자기에 투영된 것들, 그리고 의외지만 변화하고 혁신하는 것도 군자의 덕목이라면 변화하고 혁신하는 도자기들을 한번 찾아보는 것이고요. 또 누구나 살면서 어려움을 겪지 않습니까? 어려움을 겪었을 때 군자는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가르침이 논어에 있을 텐데, 그것과 일맥상통하는 도자기들, 어려웠을 때 만든 도자기들을 군자의 행태와 빗대어서 스토리를 만들어 보면 어떨까? 군자의 가치를 현대인들에게 이야기해 줄 수 있지 않을까. 고미술이 어려운 이유는 정답이 있는데 내가 그 정답을 모르기 때문이다. 거기서 시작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도 어, 많은 관람객들을 보면서 새롭게 느낀 것이요. 이미 자신이 알고 있던 배경만으로도 새로운 시각으로, 자신만의 시각으로 고미술을 감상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거든요. 자신의 삶이 고미술에 투영이 되니까 어떤 작품을 보더라도 재밌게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생긴 관심 끝에는 진짜를 알고 싶다. 내가 좋아하게 된 이 작품의 배경 이야기라든지 또 지식이라든지 이런 걸 좀 알면 더 좋아할 수 있을 것 같다. 작품 자체에 대한 역사적인 사실 물론 포함되어 있지만 저의 수필 같은 이야기들도 포함이 되어 있어서 평범한 삶 속에서 어떤 계기가 되는 것들이 도자기하고 연결해서 생각해 볼 수가 있구나, 이런 것도 아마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 고미술을 어려워하시는 분들께 좀 편안하게 작품에 다가갈 수 있을 것 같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필을 했습니다.